저는 전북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27살 청년. 오늘 국정 현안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가장 먼저는 조금 현재 정부와 당의 입장에 대해서 조금 여쭤보고 싶습니다. 현재 많은 시민들이 이재명 대통령의 개혁 의지는 정말 분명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검찰의 수사권을 두고 이것이 문제가 정리되지 않고 있고 정교 유착 및 또 권력형 의혹의 책임 소재가 흐려지고 있으며 민주당 내부에서는 계파 갈등으로 표류하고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은 이 문제가 대통령이 아니라 그 개혁을 실행하지 못하는 민주당의 구조와 기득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개혁을 멈춘다면 그 책임이 민주당에 있다는 점을 정부에서는 분명히 인정하실 수 있는지 여쭤보고 싶고, 아니면은 그 실패에 대한 책임까지 대통령이 함께 떠안아야 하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빠르게 여쭤보겠습니다. 네, 청년의 입장에서요. 이제 최근에 이재명 정부에서 진행을 하셨던 정책 중에 하나인 그 북한의 체제 선전 매체인 노동신문을 국민 혈세로 배포하기 시작한 점이 참 의문이 들었습니다. 또한 대북 제재로 중단되었던 북한산 식품의 수입을 재개하였으며 국가보안법 폐지 논란 및 또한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북한의 체제를 존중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저희 청년들의 사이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정권이 대한민국 헌법과 국민들보다 북한의 김정은의 눈치를 더 보는 것이 아니냐. 이게 진짜 이적행위가 아니냐. 이런 말씀, 이런 이야기들 청년들끼리는 우스갯소리로 하기도 합니다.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자유민주주의 헌법 질서를 존중하신다면은 왜 민주당 정부에서만 유독 이런 북한 정권에 유리한 조치들이 연달아 나오는지 한 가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예, 대충 이해했습니다. 예. 예. 자, 된 것 같고요. 이해했어요. 네, 질문.
감사합니다.
청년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일단 두 가지 질문 주셨는데 뒷부분에 말씀드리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대부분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노동신문 등을 개방해도 괜찮다라는 것은 이미 그렇게 해도 좋다는 그것이 우리 사회의 건강성에 대한 믿음의 기초에서 예를 들어 온라인이라든가 이런 거 등등으로 개방해도 그만이라는 것이지 그거를 국비로 배포하자 하자라는 식의 논의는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문제가 아니냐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 자체가 잘못된 가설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틀린 얘기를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가서 설득을 해주시는 역할을 해주시면 감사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민주세력의 경험을 돌이켜보면 당과 정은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 문재인 정부, 지금 이재명 정부에 이르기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한 몸으로 완전하게 일치단결해서 가야만 국정도 성공시킬 수 있고 개혁을 그 후로도 이어갈 수 있다라는 경험에 기초에 있다. 그래서 이 정부는 그런 의미에서의 당정 일치를 해가면서 갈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